메가스터디 N제 되겠습니다. 자, 자료 일 번 보겠습니다. 어, 문제가 많이 어렵진 않고요. 파동의 간섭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간섭에는 보강간섭과 상쇄간섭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루마루나 골골이 만나면은 보강간섭이라 하고, 마루하고 골이 만나면은 진폭이 작아지는 것을 상쇄간섭이라고 말하지요. 자, 자, 영 초일 때 진동수가 F예요. 그다음 진폭이 일입니다. 두 파동이 지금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두 파동의 속력이 같다 했네요. 자, P점입니다. P는 오 초일 때 처음 변위가 이가 됐으니까요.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보강 간섭을 했는 거죠. 그렇다 하는 것은 왼쪽에 있는 파동이 요점이 지금 마루, 마루가 여기까지 와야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파동 마루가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자, 칸이 똑바로 안 나왔죠. 한 칸이 지금 일 센티미터인데 총 다섯 칸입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요. 오른쪽에 있는 파동도 마찬가지겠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왔습니다. 그러면 오 초 동안에 다섯 칸 왔으니까 속력은 일 센티미터 per second 되겠습니다. 당연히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맞는 말. 자, 오 초일 때 당연히 지금 P점입니다. 자, P점에서 보니까 오 초일 때 지금 변위가, 어, 변위 크기가 이 센티미터가 됐으니까 보강 간섭이 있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요즘은 항상 보강 간섭만 있다는 곳입니다. 자, 오 초일 때 볼게요. P점에서 보강이 났으니까 시간이 육 초가 지나든 칠 초가 지나든 팔 초 지나든 관계없이 항상 보강 간섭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그다음에 진동수를 구하는 겁니다. 진동수. 파동 속력이 주기분의 파장이지요. 또는 파장 곱하기 진동수입니다. 지금 알 수 있는 게 뭔가 하면은 한 파장 거리를 알 수 있죠. 여기까지가 한 파장입니다. 마루에서 마루까지가, 또는 골에서 골까지, 또는 한 번 진동할 때 갖는 거리. 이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네요. 그러면 파장이 사 센티미터입니다. 파장이. 그러면 속력이 지금 오라 했으니까요. 속력, 아, 속력이 일 센티미터 per second라 했으니까 파장이 지금 사 센티미터겠죠. 진동수 나옵니다. 사분의 일 되니까 영 점 이오 헤르츠가 되겠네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아, 이중슬릿 실험입니다. 자, 단색광을 빛을 비췄습니다. 빛이 나와서 지금 슬릿과 슬릿이 두, 두 군데 있습니다. 전파원 에스 원이 있고 에스 투가 있고요. 자, 요 거리를 가지고 T라 볼게요. T라고. 요 거리를 가지고 L로 보겠습니다. 항상 기억할 게 지금 여기서 물어보진 않겠습니다만은, 자, 밝음과 밝음 사이 간격 차이가 있습니다. 델타 X라 볼게요. D분의 L 파장입니다. 요 공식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단 자, 보겠습니다. 전파원 에스 원에서 파동이 나오고 전파원 에스 투에서 파동이 나와서 스크린에서 두 파동이 만나는 거죠. 어, 간섭에 대한 이야기니까 파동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입자성의 증거는 대표적인 얘기가 얘가 뭐 있는가 하면 강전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파동성에 대한 대표적인 이야기가 뭔가 하면 간섭이 있습니다. 간섭이. 자, P점 보겠습니다. P점은 지금 상쇄 간섭이 있다는 곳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삼백구십사 번입니다.
Q점 보겠습니다. Q점은 지금 마루마루 만났으니까 보강간섭이 나는 곳이지요. 자, 두 빛이 같은 위상으로 만나 밝은 무늬 생깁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밝고 어두운 무늬가 생기는 까닭입니다. 빛의 경로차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경로차가 반파장의 짝수배면 보강간섭이 나고요. 반파장의 홀수배가 되면 상쇄간섭이 납니다. 보강간섭이 나는 곳입니다. 밝고, 밝은 무늬하고 어두운 무늬가 번갈아 생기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밝은 무늬만 생깁니다. 당연히, 어, 삼백구십육 번은 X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구십칠 번입니다. 똑같습니다. 문제가. 자, O점하고 P점에서 같은 위상으로 지금 정첩이 됐는데요. 다른 말하면 보강간섭이 나는 것이죠. 가운데 O점은 보강간섭입니다. 보강. 당연히 P점도 같은 위상끼리 만났으니까 너무도 보강간섭이 되겠죠. 같은 위상으로 중첩되는 건 맞는 말 되겠습니다. 삼백구십칠 번 동그라미. 어, 인접한 밝은 무늬 사이 간격입니다. 자, 델타 X 공식, 공식 외우셔야 됩니다. D분의 L 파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간 에스 원, 에스 투 간의 거리가 차이를 가지고 D라 하고요. 요 거리를 가지고 L 갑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어, 델타 X의 빛의 파장입니다. 파장이 작아지면은 당연히 무늬 사이 간격이 좁아지겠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간격이 작, 인접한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은 델타 X는 빛의 파장이 길수록이 아니고 짧을수록 작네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삼백구십구 번입니다. 어, 인접한 무늬 사이의 간격입니다. 이중슬릿 사이의 간격이죠. D입니다. D. 이 D 값이 간격이 좁아지면은 당연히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건 맞는 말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슬릿 에스 원, 에스 투에서 P점까지 경로차니까요. 저 가운데점이고요. 첫 번째 밝고 두 번째 밝겠습니다. 그러면 경로차를 반파장에 지금 보강이니까 짝수배가 돼야 되는데요. M 값이 가운데 값이 영이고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겠죠. 가운데에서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를 집어넣으면은 반파장에 얼마 됩니까? 사가 될 거니까요. 이 파장 경로 차이가 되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어, 자료 사 번입니다. 빛의 간섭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어, 가 모양입니다. 비눗방울 당연히 색의 빛의 간섭에 대한 현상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날개가 파란색으로 보입니다. 간섭에 대한 이야기인데 투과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반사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가나 모두 빛의 반사에 대한 이야기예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학교 기출문제로 내신 대비하겠습니다. 사백사 번입니다. 파동의 중첩과 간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파동이 같은 위상으로 중첩되면은 당연히 보강간섭이 나니까요. 진폭이 커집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두 파동이 만나 중첩된 합성파의 파동입니다. 각 파동은 변이 합과 같죠? 맞는 말 되겠습니다. 네, 파동이 중첩이 끝났습니다. 본래 모양 유지합니다. 파동의 독립성이라고 말합니다. 독립성. 다음에 기역 니은만 되겠네요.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사백오 번입니다. 자, t는 영인 순간 속력이 서로 같고요. 같은 속력입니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네요. 자, t는 일, 나 그림은 일 초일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A 같은 경우 보니까 속력을 먼저 구해야, 구하셔야겠죠. 그리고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일 때 뭐 됐는가 하면은 이렇게 지금 진폭이 커졌습니다. 진폭이 이가 됐으니까 보강 간섭이 났습니다. 뭐 요즘은 항상 보강 간섭이 나는 곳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보강되려고 하면은 A에 마루가 와, 마루가 와야 되고요. B도 지금 마루가 와야 되니까 일 초 동안에 갖는 거리가 얼마인가 하면 한 칸, 두 칸이니까 한 칸이 오 센티미터다, 그죠? 두 칸 가서 십 센티미터 같네요. 속력이 십 센티미터 per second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니은 일 점 오 초일 때입니다. 자, 어, 이십 센티미터일 때 변입니다. 지금 파동 속력이 지금 십 센티미터 per second니까요. 일 점 오 초일 때 보겠습니다. 일 점 오 초가 지나면 총 십오 센티미터가 맞는 거죠. 자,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가 와야 되니까 이십 센티미터 요, 요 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가 와야 되니까 요 점이 맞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거니까 삼십오 지점에 있는 요게 왔겠죠. 보니까 둘이 뭡니까? 한 놈은 고리고 한 놈 마루 만났으니까 당연히 상쇄 간섭이 나고 변위가 영 되겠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사백오 번도. 그 다음에 니은도 맞는 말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 초일 때입니다. 자, 이 초일 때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어, 좀 전에 문제를 풀었습니다만 이십오 센티미터는 항상 보강 간섭이 나는 점입니다. 변위가 영이 아닙니다. 자, 답이 기역, 니은 사 번 되겠습니다. 사백육 번입니다. 연속적으로 발생해서 파동이 지금 X방향하고 마이너스 X방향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그 다음에 속력이 지금 이십 센티미터라 했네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 보니까 A 파동이나 B 파동은 지금 속력은 이십인데요. 파장이 얼마인가 하면 이십 센티미터네요. 다른 말로 하면 속력이 주기분의 파장이니까요. 자, 속력이 지금 이십이고요. 주기 잘 모르겠고, 파장이 이십이니까 당연히 주기도 일 초입니다. 시간이 일 초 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지금 뭔가 하면은 지울게요. 삼 초일 때 영인 지점하고 이십 미터 지점을 물어보는 겁니다. 자, 영인 지점 요, 지, 요 지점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 미터 지점 요 지점을 물어보는 거네요. 자, 영, 삼 초일 때요. 그러면은 자, 파장이 아까 전에 이십이라 했고요. 그 다음에 주기가 일 초니까 당연히 지금 삼 초일 때 물어봤으니까요. 어, 파장이 세 번 갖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세 번 갔으니까 똑같은 파동이 이렇게 연결되는 A 파동을 그리면 다시 이런 파동입니다. A 파동이. 이게 A 파동입니다. 자, 육십 센티미터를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쭉 가면은 요렇게 팔십까지 가 있겠네요. 그죠? 됐습니다. 자, 육십, 육십까지 어, 십이니까 팔십까지 가 있겠네요. 요게 지금, 어, A 파동에 대한 이야기고, B 파동도 보겠습니다. 똑같은 파장이 생길 거니까요. 요런 것들이 요렇게 지금 이십에서 시작했으니까 당연히 아주 사십까지 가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가, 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 물어보는 거는 영 초하고 이십 미터일 때니까요. 자, 영 초일 때는 보니까 지금 어이구야 진폭이 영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때도 보니까 진폭이 영 되는 모습이지요. 그래서 정답은 지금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들 진폭이 영 되는 거 되겠습니다. 자, 영 점하고 삼 초일 때 영하고 이십 미터 사이에서는 마루하고 골이 만나니까 진폭이 영, 마루 골 만나니까 진폭 영, 다들 진폭이 영 되겠습니다. 답이 일. 사백칠 번입니다. 어, T는 영 초일 때 연속적으로 발생하는 반대 방향 진행하네요. 어, 진폭이 일 센티미터고 속력이 일입니다. 자, X는 영 점입니다. 보니까 왼쪽 파동하고 오른쪽 파동이 지금 거리가 같아요. 그죠? 거리 같으면은 지금 중첩된 후에 영, 영, 어, 영 위치에서의 합성파의 최대 변위니까요. 자, 마루가 오고 마루가 올 수 있죠. 같은 거리니까요. 당연히 진폭이 사-, 보강간섭 될 거니까 당연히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 삼에서 플러스 삼까지 영역에서 상쇄간섭이 나는 곳이니까 일단 보강간섭하고 보강간섭 사이의 상쇄간섭이에요. 그러니까 보강간섭이 나는 곳을 알면 되겠습니다. 방금, 방금 일 번에서 풀었다시피 영 점은 무조건 지금 뭔가 하면은 보강간섭입니다. 그리고 지금 파동을 한번 다시 한번 그리면요. 자, 마루가 왔다면 요 파동에 마루가 왔고 마루가 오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다음에는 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뭡니까? 골이 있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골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뭡니까? 골골 만날까? 이게 일 센티미터 마이너스 일 위치라든지 일 위치는 골골이 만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요 한 파장에 반파장 되는 곳, 다른 말로 하면 일 센티미터 간격마다 뭡니까? 마루마루 골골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강간섭할 수 있는 곳이 어딘가 하면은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는 영인 지점, 또는 마이너스 일인 지점, 마이너스 이인 지점, 마이너스 삼인 지점이 지금 뭐 되는가 하면은 보강간섭이 나는 곳입니다. 일인 지점도 마찬가지겠죠. 이고 삼입니다. 그러니까 보강하고 보강 사이에 지금 상쇄간섭이 나는 곳이니까요. 상쇄간섭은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또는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섯 군데 되겠네요. 파란색으로 적어, 적어 놓은 곳이 당연히 지금 뭡니까? 상쇄간섭이 있다는 곳입니다. 됐어요. 자, 사백팔 번 보겠습니다. 사백팔 번에 보면은, 자, 파장이 파장이고요. 레이저 빛이 이중슬릿 통과했습니다. 간섭무늬 만드네요. 그림이 좀 애매하게 나왔지요.
자, 다 감쇄무늬 Y축에 대해서 대칭이고 지금 Y 값이 가운데 값이니까 이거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보강간섭이 나는 곳입니다. 피큐는 Y축으로부터 첫 번째 밝은 무늬하고 세 번째 어두운 무늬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P 같은 경우는 반파장이 뭐 됩니까? 짝수배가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중심에서부터 첫 번째라 했으니까 M을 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 에스 원이고 에스 투라 하면은 거리차가 얼마 되는가 하면은 반파장 일 집어넣으니까 반 이렇게 일을 집어내면은 파장 차이만큼 나겠죠. 이게 파장 차이만큼, 파장 차이입니다. Q점 같은 경우는 반파장에 지금 홀수배가 돼야 되는데요. 자, M은 항상 영부터 영, 일, 이부터 시작을 합니다. 일, 이, 삼 이렇게요. 자, 그런데 지금 중심에서 몇 번째라 하는가 하면 세 번째 어두운 거니까 이를 집어내야겠죠. 이를 집어내면 얼마 되는가 하면은 이분의 오 파장 차이가 납니다. 그죠? 됐습니다. 자, P점에서는 보강간섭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빨간 걸로 할게요. 두 슬릿에서 Q까지입니다. 경로차가 이분의 오 파장 되겠죠. 이분의 오 파장이니까 이거 틀린 말 되겠습니다. 밝고 어두운 무늬입니다. 입자성이 아니고 파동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답이 일 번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백구 번 보겠습니다. 사백구 번도 똑같은 이중슬릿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니까 P는 가장 밝은 무늬로부터 두 번째 어두운 무늬의 중심입니다. 자, 어, 지금 보니까 P점이고요. 두 번째 어두운 거라 했으니까 경로차가 이분의 파장에 이엠 플러스 일 대, 일 돼야 될 거니까요. 두 번째라 했으니까 엠 영 다음에 일, 이 이렇게 더합니다. 두 번째라 했으니까 M을 일 집어내야겠죠. 자, M을 일 집어냈으니까 이분의 삼 파장 차이가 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백십 번입니다. 사백십 번 같은 경우도 누차이겠어요. 두 이중슬릿 사이의 간격을 가지고 T라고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이중슬릿과 스크린까지의 거리를 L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밝고 밝은 사이 어두, 자, 밝고 밝은 건데 지금 P점, Q점은 중앙에서 세 번째 어두운 무늬니까 밝고 밝은 게 갑시다. 밝고 밝은 사이의 거리 차입니다. 이게 D분의 L 파장 되는 거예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O점 보겠습니다. O점은 경로차가 영이죠. 경로차가 영이니까 당연히 보강간섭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P점입니다. 상쇄간섭이 있는 곳이라 했으니까 서로 반대 위상이 만나겠지요. 그 다음에 P점과 Q점 사이에 보강간섭, 보강간섭입니다. 자, 보니까 지금 O점이 있고 옆으로 그리겠습니다. 헷갈릴 거니까. 자, O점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 P점이 있고 여기에 Q점이 있습니다. 자, Q점이 있는데 P나 Q나 지금 뭐라 했는가 하면 세 번째 어두운 거라 했으니까요. 자, 이게 지금 어두운 겁니다. 밝은 겁니다. 또 어두운 거 있고 어두운 거 있겠죠. 세 번째. 어두운 거 있고 어두운 거 있고 어두운 거 있겠죠. 세 번째 이렇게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 밝은 거 있는가 하면 여기 밝은 게 있고 여기 밝은 게 있겠죠. 자, 밝은 게 있고 밝은 게 있겠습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 보강 간섭하는 곳이죠. 몇 군데 있습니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있습니다. 답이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되겠습니다. 사백십일 번입니다. 어, 단색광의 슬릿 통과해서 스크린에 간섭문이 생깁니다. 나하고 다는 지금 뭔가 하면은 생긴 간섭문인데 지금 다에서 간격이 좁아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도 문제를 풀었습니다만은, 자, 요 간격을 가지고 T라 봅니다. 스크린까지 거리를 가지고 L로 볼게요. 밝은 그 사이 거리를 가지고 델타 X로 보겠습니다. D분의 L 파장 되겠습니다. 자, 단색광의 파장을 변화시켜서 나에서 다로 바꾸는 겁니다. 간격이 좁아졌으니까 파장을 짧게 하면 됩니다. 됐죠? 자, 이 번입니다. 이중 사이, 이중 슬릿 사이 간격을 변화시킵니다. 나에서 다로 바꿉니다. D값이 지금 간격이 좁아졌으니까 D가 커지면 되겠죠? 간격을 넓히면 되겠습니다. 사백십이 번입니다. 사백십이 번에 보면은, 자, 파장입니다. 파장인 단색광을 단일 슬릿과 이중 슬릿 통과해가지고 에스 원, 에스 투 갑니다. 전파원 두 군데. 자, O점은 당연히 가운데 거리니까요. 밝은 문이고요. P점은 O로부터 두 번째 어두운 문입니다. 자, P점 보겠습니다. 요렇게 오는 빛하고 요렇게 오는 빛의 거리차입니다. 거리차가 얼마 되는가 하면은 상쇄간섭이니까요. 반파장의 홀수배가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두 번째 어두운 거라 했으니까 M을 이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일 집어넣어야 돼요. 영부터 시작입니다. 영, 일, 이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라 했으니까 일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파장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O점은 가운데점이니까 경로차가 없으니까요. 당연히 보강간섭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어, 에스 원하고 에스 투 사이의 간격을 넓힙니다. 이웃 사이의 밝은 무늬 간격입니다. 델타 X는 아까 전에 문제 풀었죠. D분의 L 파장인데 문제에서 요 간격을 넓힌대요. 그러면 간격이 뭐합니까? 좁아지겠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디귿이 중요합니다. 단색광의 파장을 오분의 삼 파장으로 바꾼대요. 자, P에서 어떤 모양이 생기냐 이 말입니다. 자, P점 보겠습니다. 그러면 경로차가, 경로차가 이거죠. 이분의 파장에 지금 짝수배를 만족하면 보강이 생길 거고, 경로차가 반파장의 홀수배를 만족하면 지금 상쇄 간섭을 만족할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에스 원하고 에스 원 피에서 에스 투 피까지 경로차가 얼마인가 하면 지금 이분의 삼 파장이에요. 이분의 삼 파장. 자, 이분의 삼 파장이 지금 반파장에, 자, 볼게요. 이분의 반파장이니까 지금 파장을 얼마 바뀌는가 하면은, 어, 오분의 삼 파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분의 삼 파장. 자, 오분의 삼 파장으로 바뀌면은 이게 얼마 되는가 하면은 이분의 일에, 자, 오분의 삼 파장에 오분의 삼 파장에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분의 오가 되면은 맞네. 요게 이꼴 십분의 삼 파장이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요게 이꼴 십분의 삼 파장 나오는 거예요. 다시, 다시 설명할게요. 자, 경로차가 얼마 되는가 하면은 경로차가 지금 이분의 사, 이분의 삼 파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반파장에, 반파장에 지금 오분의 삼 파장으로 바뀌었죠. 반파장에 뭐가 되는가 하면은 홀수배가 됩니다. 그죠? 이렇게 곱하기 오를 해줘야 되니까 홀수배가 되니까 당연히 상쇄 간섭이 있다는 곳입니다. 밝은 무늬가 아니고 상쇄 간섭이 되는 거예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이 되겠습니다. 사백십삼 번입니다. 단색광을 비췄습니다. 간섭 무늬가 생겼네요. 자, 어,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을 가지고 델타 X라 했습니다. 파장과 슬릿 사이의 간격을 바꿉니다. 자, 볼게요. 자, 그러면 간격이 델타 X입니다. D분의 일 파장이라 했죠. D분의 L 파장입니다. 여기까지 거리가 지금 L이고요. 이게 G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장이 지금 바뀐 거 없는데 파장 에이비네. 딴 건 바뀐 거 없고, 이게 파장이 지금 A일 때고요. 파장을 B로 바꾸니까 간격이 두 배 증가됐으니까 파장이 지금 A보다는 B가 뭡니까? 두 배 더 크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C가 됐고요. 간격을 쟀습니다. 자, 근데 간격이 변화가 없죠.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파장하고 지금 거리가 이분의 일 디, 거리가 이분의 일 디가 됐으니까요. 어, 간격이 같아야 되니까 파장도 지금 이분의 일 에이가 됐겠네요. 파장 C는 이분의 일 파장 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장 A, B, C를 물어보는 겁니다. 일단 B가 지금 파장이 제일, 이 파장 C는 파장 A니까요. 파장 B가 제일 기네요. 그죠? 파장 B가 제일 길고, 그 다음에 파장 A 될 거고요. 파장 C가 되겠습니다. 비에이씨가 돼야 되니까 답이 있나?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대 이 대 일인가? 그 다음에 사백십사 번입니다. 빛의 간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폐 나오고 지금 노란색, 초록색 나오고 알록달록하게 보이는 겁니다. 보강 상세를 이용하는 겁니다. 갑니다. 빛의 간섭 현상 맞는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숫자를 보는 각도에 따라서 보강 간섭하는 빛의 파장이 달라지지요. 그래서 노란색, 초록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나에서는 노란색, 다에서는 초록색의 상세 간섭이 아니고 보강 간섭이 되겠지요. 기역, 니은 되겠습니다. 자, 사백십오 번입니다. 무반사 코팅한 안경하고 하지 않은 안경을 순서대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 선명하게 보이는 게 뭔가 하면은 무반사 코팅을 한 안경입니다. 이게 하지 않은 게 좀 희릿하게 보이겠죠. 자, 무반사 코팅을 한 안경과 하지 않은, 않은 거 구분했습니다. 자, 무반사 코팅이 나 되겠습니다. 됐고요.
무반사를 하면은 자, 불빛 같은 게 거의 반사하지 않습니다. 반사하지 않으니까 내가 볼 때 또렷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반사 코팅 하지 않으면은 이제 불빛 같은 게 반사되어 보이는 거예요. 자, 무반사 코팅 안경에서 빛이 거의 반사하지 않는 까닭입니다. 볼게요. 코팅면이 있으면요. 코팅면이 뭐 이렇게 딱 옆으로 옆으로 그릴게요. 빛이 들어옵니다. 자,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빛이 나가는 것도 있고 들어와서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이 두 개를 뭡니까? 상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빛 세기가 영 되는 겁니다.